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라이젠 7 3700X의 메모리는 DDR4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 2080, 슈퍼도 TI도 아닌 2080으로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현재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종합 점수는 22,853점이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점수는 26,870점입니다. 현재 환경 설정의 옵션은 안테거 3트라 국민 옵션으로 시작을 하되 잘 들어가면 중옵, 상옵, 안 들어가면 낮음, 매우 낮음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젠가 아랫게 자동차를 주차하다가 모닝 차량을, 주차되어 있는 모닝 차량을 이렇게 살짝 긁었는데요. 사실 제가 예전에 전 와이프가 타고 다니던 차가 모닝이라서 연식을 잘 아는데 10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그 주차된 차량이 말이죠. 근데 살짝 긁어서 보험 처리를 해줬는데 렌트비 포함해서 도색하고 해서 45만원을 이렇게 수리비로 나갔다고 보험사에 전화를 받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모닝 10 한 1, 2년 된 제품들이 차값이 100만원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군요. 전 사실 살짝 그냥 이렇게 범퍼에 기스만 나서 별다르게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엄청나게 많은 <laughs> 보험료 할증이 붙는다 그러더라고요. 3년 이내에 사고가 한 번 이상 나면 말이죠. 두 번인가? 그래서 안 그래도 할증이 붙는다고 연락이 왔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다 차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3700X에 대한 테스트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CPU는 사놓긴 했는데, 제가 예전에 CPU만 사놓고 테스트는 한두 개 정도밖에 안 해서 안 한 테스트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2000 시리즈 계열이 다 2000 시리즈가 아직 좀 멀었어요. 다 끝날라 그러면 2070 슈퍼, 그리고 2070, 그리고 2060 슈퍼, 그리고 2060, 이렇게 아직 테스트가 좀 남았습니다.
사실 RTX 2080에 대한 테스트는 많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RTX 2080이 굉장히 사랑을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말이죠. 네, 어쩌다 이래 됐는지 모르지만 요즘 M4 많이 안 쓰시죠? 네, 전에는 M4 굉장히 많이 쓰는데 사람들이 요즘 M4 쓰시는 분들이 좀 드물더라고요. 네, 이제 <clears throat> 평지 프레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 안텍 거 3트라 국민 옵션으로 프레임은 220에서 많게는 230, 적게는 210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사실 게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국민 옵션에서 200프레임이 계속 넘어서니까 말이죠. 네, 순간 200대 프레임 이하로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을 중옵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벌써 2000 시리즈 중에 2080 Ti 그리고 2080 슈퍼 그리고 이렇게 RTX 2080, 이렇게 2080 시리즈 1 시리즈 제품들은 지금 현재 테스트가 다 끝났어요. 이걸 마지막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70 시리즈 테스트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중옵으로 프레임은 90대, 프레임은 약 20프레임 정도 빠져서 나오는 모습인데요. 네, 중옵에서 이 정도면 그래도 엄청나게 잘 돌아가는 거죠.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을 상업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녹 리메이크 버전도 처음에는 반짝하더니 요즘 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네. 깜짝 놀라네요. 현재 상업으로 거의 200프레임인데 이제 all ultra 가보겠습니다. 네, 하이바도 없이 돌아다닐 뻔했군요. <clears throat> 네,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AI가 많아서 너무 좋군요. 근데 AI가 너무 많아서. 네, 현재 all ultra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아, 네. 팀인데 지금 세네 분이 계셨어요. 아, 네. 좀 안타깝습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매우 낮음부터, 매우 낮음이 아니라 국민 옵션부터 올 울트라까지의 프레임을 잘 살펴봤는데요. 네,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